여러분 안녕하세요, 태훈입니다. 이게 바로 볼케이노 24 하다 나오는 거죠. 이렇게처럼 한번 이 레버를 당겨보도록 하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 자, 이게 진짜 나오네요.
아빠 천국의 아이들 영화 봤어요?
오, 이렇게 내려오네요. 자, 오늘은 자, 이것들 다 치울게요.
엄마 천국의 아이들 영화 봤어요? 이거.
자, 이렇게 다 치웠는데 잠깐만요. 여기 단디 블럭을 여기 좀 막아주시는데, 다음은 준비물은 조개 둘, 그냥 돌, 그 다음은 redstone, 손잡이, 탐지기, 비교기 좀 했어요. 그 다음은 redstone 횃불을 좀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. 먼저 아무데나 돌을 설치, 그 다음은 여기 레버를 설치, 손잡이, 그 다음은 비교기를 회로 설치, 그 다음은 또 돌을 설치, 그 다음은 redstone을 설치해 주시고 탐지기를 해주시고 이렇게 해주시면 됐는데 할 게 있어요. 자, 이렇게 하면 이렇게 되잖아요. 이거 하면 아까 저거랑 폭발 삐삐삐 하면 이렇게 나온 것처럼 보입니다. 자, 그리고 여기 횃불을 놔줘요. 다음은 그 위에 redstone, 아니, 돌을 설치하고, 그 다음은 디스펜서. 그럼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면서 그 다음은 다시 저는 꾸며야겠죠. 이렇게 걸 두 개, 이렇게 이렇게. 저는 이제 꾸며야겠죠. 전 진짜 화산 폭발처럼 만들어야겠다.
이게 화산 폭발에 나오는 공간.
안 먹네.
다 먹고 그냥 가놨다. 응, 여보 이쪽에 와. 부시래기. 이 부시래기라서 입이 타대. 근데 밤을 넣어. 저 왜 저래 됐노?
뭐 저한테는 비오나.
아니, 그 뭐 뿌리 삐는갑다.
자, 됩니다.
저건인데 동생.
이렇게 꾸며 해야 되는 상황 해보도록 할게요.
저게 뭐 그거지. 뭐 불나거나 이럴 때를 대비해서.
Oh my god. 이름이 님이 마오르
불나니까 그걸 난데 그걸 춤을 춘단 말이야. 맞다, 맞다.
밤이 됐어요.
왜 그래? 내가 뭐 잘못했어? 아, 너 왜 그래?
맨 밑에 아니 3번째 거 따라해야 돼. N E C.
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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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. <laughs> 이렇게 됩니다.
죄송합니다. 하지만 개인적인 이익을 위한
이제 밤이 되게 해야 됩니다. 아까랑 그같이 똑같이 해도.
물건만 찾으면 제가 반드시 떼어놓겠습니다.
자,
약속드릴게요. 꼭 찾아야 되는 물건이라 그렇습니다.
이게 왜, 아, 어떻게 될 것 같아, 나. 뭐지?
춥다 나. 옷을 보면 겨울인데.
불락도 물비랑 맞았는데, 맞죠?
그러니까 아무도 아니다.
<laughs>
이게
내 코 세워.
야, 아까 춤추더란데.
티는 맞는데, 아, 틀렸어.
코 세워서 내가 코 봐. 나는 가볍게 돼.
그 구는 무슨 구인고?
마법이 됐었네요. 이제 꾸며보도록 할게요.
진짜 남자들 저러나, 여보? 작업해보려고 그런가 봐.
자, 이렇게 하고, 저는 그거 넣어요. 비시사게.
너 지금 뭐라고 했어? 보이한테 무슨 일 있지?
자, 재미없게 보겠습니다. 제 텐트를, 아마, 그거 해야 돼.
네가 물쇼를 하든 불쇼를 하든 설마 보야 어디 갔었냐?
하나, 둘, 셋.
아, <laughs> 물쇼인갑다, 이거.
그 타이밍에 갑자기 너 대신 물벼락을 맞았다.
아, 성형수술이 엉망이네, 야, 얼굴이.
너라면 내가 여기 왔겠냐?
눈 봐, 그때.
모르는 게 말이 돼? 너야 물벼락 맞을 때 너도 옆에 있었을 거 아니야? 어떻게 같이 있냐? 뭐? 그렇잖아. 걔가 그냥도 다치기 쪽팔리게 비주하던데. 편의점 알바 붙자며. 물벼락까지 맞았으면.
어이, 비싸게 다 날렸다.
그러니까 너는
자, 오늘은 이렇게 화산 폭발을 하는 볼케이노를 만들어봤어요.
와, 진짜 이거 얼굴 희한하게 생겼네.
영상이
콧구멍, 요즘은 콧구멍이
눈도
재밌으셨나면
희한하지?
눈도 그렇고 코도 그렇고.
좋아요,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성형한 게 너무 편하네, 야는.
자, 그럼 좋아요 눌러주세요. 안녕.